자, 제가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앳플리 아이그립 스마트 체중계입니다. 여기 보면 핸드바가 있는 제품인데, 이 기존에 이렇게 스탠드용으로만 발로만 측정하는 것보다 조금 더 정밀하게 체지방을 측정할 수 있는 기계인데요. 일단 개봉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감은 그렇게 많이 무겁진 않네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열면은 설명서 같은 게 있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은 이제 폰과 체중계, 폰에 앱을 설치해서 이제 체중계에 연동해서 본인의 이제 체지방이나 이런 걸 관리할 수 있게끔 해주는 프로그램 설치에 대한 방법에 대한 설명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사용 설명서. 사용 설명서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체중계 연결부터 해서 측정 방법, 그다음 측정 위치 어떻게 하느냐, 그 외에 다양한 뭐라 해야 되나? 주의사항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설명해 놓은 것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본품이죠. 본품에 앞서 이게 리뷰할 게 이게 그 핸드바인 것 같습니다. 핸드바. 핸드바는 이렇게 생겼는데 안에 잠시만요. 케이블이 또 있는 것 같네요. 이 안에 이제 케이블이 열려 있고, 그리고 이게 핸드바가 있는데 핸드바 되게 가볍습니다. 그리고 열어보면 이게 이제 케이블 연결하는 커넥트, 체중계하고 핸드바와 연결할 수 있는 케이블을 연결해주는 커넥트고, 여기가 이제 접점 부위죠. 신체 접점 이런 식으로 딱 잡아서 아래 위로 그러는 이제 접점 부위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청결도를 조금 유지해 주는 게 좋겠죠. 케이블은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제 앳플리의 아이그립 스마트 체중계의 모습입니다. 와, 정말 이건 좀 무게가 나가네요. 좀 무게가 나가고, 그 다음에 이게 유리로 돼 있나? 아무튼 되게 두꺼운 유리 같은 걸로 돼 있고, 밑에 보면 non-slip 방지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접점 부위가 약간씩 이렇게 유격이 있게 움직이게 돼 있네요. 고저차도 이제 막아줄 수 있는 것 같고, 여기 보시면 배터리를 넣어야지 이제 작동을 하니까. 근데 AAA 배터리 4개가 들어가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앳플리 스마트 핸드바 체중계의 사용 방법은 첫 번째 앱을 먼저 깔아야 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여기 검색을 하면 되는데요. 검색 이름이 영문으로 핏데이입니다. 핏데이 검색하면 여기 나오죠? 얘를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설치를 다 했으면 이렇게 연결을 한번 해보면 등록 버튼이 나오는데요. 처음에 한 번도 저는 아직 회원가입을 안 했기 때문에 회원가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동의를 하고 이렇게 회원가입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자기 이제 개인정보를 이제 넣어야 되는데 닉네임하고 생일하고 이렇게 넣는데, 저는 남자니까 남자라고, 닉네임은 기차돌이, 그리고 생년월일은 알아서 넣으면 되겠죠. 자, 위치 정보 요구하는데 여기는 액세스 켜놔고, 방법은 여기 설명이 나왔습니다. 블루투스를 켜고 앱 안에서 연동 후 측정 탭을 켜놔달라고, 그리고 평평한 좌석에 체중계를 두고 체중계 눌러 활성해달라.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내 정보에 들어갑니다. 내 정보에 들어가면 장치가 있죠.
엄마, 근데 엄마가 나갈 때 껐어?
장치를 선택한 다음에 아이그립, 여기 보이죠?
나 일단 손을
아이그립을 선택해 줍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숫자가 들어오고 이렇게 연결이 됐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측정을 하면 되는데요. 자, 오른쪽 왼쪽 여기 엄지손가락이랑 손바닥을 많이 대게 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서 측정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원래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다 되고 나면 이제 이렇게 진동이 울리면서 멈췄던 게 이렇게 뺑뺑 도는 게 멈추고, 여기 이제 몸무게하고 이런 게 최종적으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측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측정이 끝난 모습입니다. 몸무게 81.1에 뭐 이래 나왔는데요. 여기 보면 좌우 밸런스도 그렇게 차이가 나지는 않는 것 같아서 근골격량이 좌우 밸런스가 거의가 똑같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보려면 이렇게 들어가면 나오는데요.
예, 기초 대사량이 얼마니, 저는 이제 약간 과체중이라서 살을 좀 빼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매일매일 체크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러한 결과도 공유가 할 수 있는데 이거 좋네요. 공유하는 기능. 주변에 카톡으로 이렇게 공유를 해도 될 것 같네요. 저한테 이렇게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나에게 보내기. 이래 보니까 이렇게 나왔네요. 자, 이상입니다.